허리 아파서 파스 붙이셨다고요? 그런데요, 그 한 장이 콩팥을 망가뜨릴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저는 파스 과용으로 투석까지 하신 환자를 봤습니다. 붙이는 약이라 괜찮겠지 하셨죠? 하지만 네이처 논문에선 말합니다. 파스 성분 혈관으로 스며들어 장기를 공격한다. 오늘 그 충격적인 진실을 의사인 제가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재활의학과 전문의 박지훈입니다. 요즘 허리나 무릎이 아파서 파스 붙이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혹시 파스는 약이 아니니까 많이 붙여도 괜찮다고 생각하신 적 있으신가요? 그 믿음이 정말 무서운 착각일 수 있는데요. 제가 직접 진료한 환자 중 한 분은 파스 때문에 콩팥이 망가져서 투석까지 받게 되셨어요. 칠십 대 남성 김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평소에 허리 통증이 심해서 하루에 파스를 네 장씩 붙이셨고 심지어 통증이 심한 날은 파스 두 장을 겹쳐 붙이기도 하셨죠. 그분 말씀이 참 인상 깊었는데요. 이거 약 아니잖아요. 그냥 붙이는 거니까 많이 붙이면 더 낫겠지. 하지만 어느 날부터 몸이 이상했어요. 밥맛이 떨어지고 소변량이 줄더니 얼굴이 붓기 시작했는데 병원에서 검사하니 혈중 크레아티닌 수치가 정상의 세 배, 즉 급성 신부전이었던 거죠. 파스의 약 성분이 체내에 쌓여 콩팥이 독성 반응을 일으킨 겁니다. 많은 분들이 파스는 바르는 거니까 몸에 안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는데요. 그건 잘못된 상식입니다. 국제 에스씨아이급 의학저널에 따르면 파스의 주요 성분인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 예를 들어 디클로페낙, 케토프로펜 같은 성분들은 피부를 통과해 혈관 속으로 직접 흡수되거든요. 즉, 붙이는 진통제도 결국 몸속으로 들어가는 약인 거죠. 네이처 자매지인 사이언티픽 리포츠 이천이십이 연구에서는 피부를 통한 약물 흡수율이 체온, 땀, 붙이는 부위의 두께에 따라 달라지며 특히 고령자일수록 혈류 순환이 느려 약물 배출이 지연된다고 밝혔는데요. 결국 나이가 많을수록 파스의 부작용 가능성이 더 커진다는 뜻입니다. 육십팔 세 여성 이순자 씨는 무릎 통증 때문에 파스를 하루 종일 붙이고 계셨어요. 아침에 붙이고 저녁에 떼고 또 밤에 새로 붙이는 식이었는데 어느 날 외래에서 만나니 얼굴이 창백하고 숨이 차다고 하시더라고요. 심전도 검사를 해보니 심박수 불균형, 즉 부정맥이 생긴 상태였습니다.
파스 성분 중에는 멘톨, 살리실산 메틸, 캄파장뇌 같은 혈관 확장제와 진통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이 성분들이 혈관을 자극해 심장 리듬을 교란시킬 수 있고, 특히 고혈압약이나 이뇨제를 드시는 분은 이 조합이 전해질 불균형을 유발해서 심장 박동이 흔들릴 수 있죠. 이건 단순히 피부 자극 문제가 아니라 몸 안에서는 화학적 폭주가 벌어지는 겁니다. 그럼 왜 이런 일이 생기나? 파스의 삼 대 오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파스는 약이 아니다. 틀렸어요. 파스는 명백히 약물 제제이며 약사법상 의약품으로 분류되거든요. 둘째, 통증이 심하면 여러 장 붙이면 효과가 좋다. 아닙니다. 오히려 독이 됩니다. 같은 성분이 중복 흡수되면 간, 콩팥, 심장의 부담이 커지고요. 셋째, 붙이는 부위만 국소적으로 작용한다. 이것도 아닙니다. 피부 아래 모세혈관을 통해 전신으로 퍼지거든요. 즉, 무릎에 붙였다고 무릎에만 작용하는 게 아닌 거죠. 의학적으로 파스는 transdermal 약물 전달 시스템인데요. 의약화학 분야 에스씨아이 논문에 따르면 파스 성분은 분자 크기와 지용성 기름에 녹는 성질이 적당해서 피부의 지질층을 뚫고 진피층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 뒤 모세혈관을 타고 혈류로 진입하는데 이렇게 들어온 약물은 간과 콩팥에서 해독 배출되거든요. 노화로 기능이 떨어진 장기에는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죠. 특히 콩팥의 사구체 혈액 여과 필터는 나이가 들수록 수가 줄어드는데 그 상태에서 약물이 과다하게 들어오면 사구체 손상이 일어나고 이게 누적되면 만성 신부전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진료실에서 종종 이런 대화를 나누곤 해요. 선생님, 파스는 의사 처방이 없어도 사잖아요. 그럼 안전한 거 아닌가요? 사실 이건 제약회사도 인정한 소비자 인식의 맹점이거든요. 네이처 메디신 이천이십일에서는 일반의 약품의 반복 사용이 병원 처방약보다 더 큰 장기 손상을 유발할 수 있다는 대규모 임상 데이터를 발표했는데, 특히 파스, 진통크림, 연고를 하루 두 장 이상, 이 주 이상 연속 사용한 그룹에서 간 효소 수치인 에이에스티, 에이엘티가 상승하고 콩팥 여과율이 평균 이십 퍼센트 저하됐다는 결과가 나왔죠. 즉, 편하니까 습관적으로 붙이는 행동이 시간이 지나며 장기 손상의 씨앗이 되는 겁니다. 이걸 쉽게 설명드릴게요. 우리 콩팥은 세탁기의 필터와 같아요. 더러운 물이 들어오면 필터가 찌꺼기를 걸러내고 깨끗한 물만 흘려보내는데 필터가 오래되고 낡았는데 계속 진통성분, 화학성분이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필터는 막히고 세탁기는 결국 고장 나는 거죠. 그게 바로 콩팥이 망가지는 과정이에요. 심장도 비슷해요.
진통 성분이 혈류를 자극하면 심장은 그 자극에 반응하느라 리듬을 잃고 불규칙하게 뛰기 시작하는데 이게 바로 부정맥이죠. 그럼 파스는 아예 쓰지 말아야 하나요? 아닙니다. 파스는 제대로 쓰면 분명 도움이 되는데요. 문제는 얼마나 어떻게 쓰느냐거든요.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이렇게 말씀드려요. 첫째, 한 번에 한 장에서 두 장 이내 하루 최대 세 장까지. 둘째, 한 부위에 여덟 시간 이상 연속 부착 금지. 셋째, 샤워 전에는 반드시 제거. 뜨거운 물에 접촉하면 흡수율 급상승하거든요. 넷째, 피부가 붉거나 가려우면 즉시 중단. 다섯째, 다른 약 특히 고혈압약, 이뇨제, 당뇨약 복용 중이면 반드시 의사약사에게 상의. 이 다섯 가지만 지켜도 파스로 인한 장기 손상을 거의 막을 수 있어요. SCI급 저널 Pain Management Nursing에서는 가벼운 근육통에는 약물보다 물리적 자극이 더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즉, 파스 대신 혈류 개선 운동, 온찜질, 스트레칭을 하면 통증 완화 효과가 비슷하거나 오히려 나을 수 있다는 거죠. 저는 환자분들에게 이렇게 권해드려요. 아침엔 따뜻한 수건으로 오 분 찜질, 낮엔 종아리와 허벅지 근육 일 분 마사지, 저녁엔 벽을 짚고 천천히 무릎 굽혔다 펴기 십 회. 이것만 해도 대부분의 근육성 통증은 삼 일 내로 줄어들어요. 그 시원함은 멘톨이나 캠파가 피부 신경을 잠깐 마비시키는 효과인데요. 통증을 없애는 게 아니라 잠시 감각을 속이는 거거든요. 즉, 근본 치료가 아닌 거죠. 문제는 통증의 원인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효과가 금방 떨어지고 자꾸 더 많이 쓰게 되는 악순환이 생기는데 그게 바로 파스 의존증입니다. 칠십이 세 여성 박선옥 씨는 어깨 통증으로 십 년 동안 매일 파스를 붙이셨어요. 어느 날 병원에 오셔서 그러시더라고요. 아들이 저 좀 말렸어요. 냄새가 너무 강하다고. 검사를 해보니 간 수치가 높고 심전도에서도 이상이 잡혔는데 파스를 줄이고 하루에 삼십 분씩 어깨 스트레칭을 시작했죠. 삼 개월 후엔 통증은 거의 사라지고 간 수치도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붙이는 것보다 몸을 움직이는 게 진짜 약이네요. 그 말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단 하나예요. 파스는 약입니다. 약은 정량과 기간을 지켜야 안전한데 그 선을 넘는 순간 치료가 독이 되거든요. 연구와 임상 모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고령층의 사십삼 퍼센트가 파스 성분 과다 흡수 경험. 그중 이십이 퍼센트는 콩팥 기능 저하, 십일 퍼센트는 심장 이상. Nature Scientific Reports 이천이십이 기준.
파스가 문제라기보다는 파스를 너무 믿는 우리의 습관이 더 큰 문제인 거죠. 우리 몸은요, 우리가 붙인 만큼 또 우리가 지켜준 만큼 반응해요. 통증이 있다는 건 몸이 쉬어달라는 신호일 뿐이거든요. 파스로 덮는다고 그 신호가 사라지진 않습니다. 오늘 이야기 혹시 당신의 가족이나 부모님 생각나셨나요? 매일 파스 붙이는 우리 엄마, 허리 아픈 아버지. 그분들께 꼭 이 영상 공유해 주세요. 한 장의 파스가 아닌 한 번의 관심이 콩팥과 심장을 지켜줄 수 있어요. 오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결국 여러분의 습관이 만들어가는 거니까요.